안돼. 잠시만. 아, 이게 아니야. 이게 아니야. 아, 그냥 이렇게 시작하죠. 안녕하세요. 곰돌곰돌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말했듯이 유령 갑옷 세트의 효과를 저도 모르지만 그냥 세트 효과를 보죠. 내가 알기로 이거 막 세트가 뭐, 뭐, 뭐로 한다 그랬는데, 뭐 마법으로 뭐, 뭐 해준다 그랬는데 뭐지? 탐지? 어야? 길을 잃은 영혼이다. 내가 이거한테 죽었었다. 어, 뭐지? 어, 뭐지? 뭐라? 아, 피가 채워지지 않았나요? 사십오. 뭐였지? 자, 이거 후카네코 왜 있어? 아, 이거 방금 <laughs> 방금 전에 얼음 골렘 찍었을 때 바로, 바로 찍는 거여서 아직 남아있나 보네. 아, 나갔다 들어올걸. 그럼 안 지킬 수 있었는데. 어, 왜 이렇게 자꾸, 왜 자꾸 피가 채워졌지? 그럼 이것도 피 채워지나? 아, 이건 당연히 피가 채워지지. 어? 그래? 왜 피가 안 채워지지? 잠시만, 이거 효과 뭐야? 세트 효과. 적에게 가해진 마법 데미지 체력이 가장 낮은 플레이어치. 오, 지금 플레이어가 나 한 명, 나 한 명이어서 나만 치료하는 거구나. 어허, 음, 꽤 좋은 능력을 갖고 있군. 잠깐, 이제 당분간 이걸로 써야겠어. 이 유령 갑옷으로. 어, 그럼 이거 그냥 이걸로 뭐, 몬스터 때리면 나 피해 간다는 소리 아니야. 피니시. 그렇다, 또. 히드라 지팡이도 되나? 쏴, 쏴, 안 쏴. 님 감옥에 갇혀야 돼. 어, 쏴. 빨리 쏴. 빨리 쏴. 왜 피해복이 안 되지? 왜 이러는 거지? 이걸로 때려야 되나? 어, 내가 피를, 내가 피를 회복했어. 그렇다면 도쿠피시로 잡아볼까, 이걸로? 이걸로 과연 잡을 수 있을까? 이거 방금 너무 그런데? 와! 어디가 팔라, 오. 나 팔라딘한테 한 방이면 끝났다. 피해복 준비.
피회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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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회복. 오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이런 걸. 피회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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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회복. 비비 충전이 없습니다. 비비 휴대폰이 꺼집니다. 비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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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비. 충전을 해야 됩니다. 알았어, 알았어. 충전 언젠간 하면 되잖아. 야, 근데 이거 짱 좋다. 효과 짱 좋은데. 피내나 피. 피내나. 어, 피내나. 아, 기다려. 난 영혼이 간다. 난 영혼이다. 덤벼라. 야, 난 영혼이어서 네 피를 빨아먹을 거다. 어, 날려버리무상. 오, 피내나. 피내나. 헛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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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들. 헛들, 헛들. 나 왜 자꾸 피가 채워지지? 헛들, 헛들, 육. 방어력은 진짜 안 좋은데. <clears throat> 효과가 좋네. 어, 뼈다귀 깃털이다. 뼈다귀 깃털. 이 뼈다귀 깃털은 그냥 뼈다귀들을 죽이면 나오는 겁니다. 많이 많이 죽여서. 그 뼈다귀들이 바로 이 파란 갑옷 이런 애들. 좀비야. 어이? 오, 누적 소환사. 어떤 게 내 건지 모르겠다. 누적 소환사 죽었네? 어이, 아파라.
오기 전에 죽는다면, 예? 아. 어, 이게 유령갑옷 세트 효과구나. 근데 하필이면 왜 마법이지? 뭐야 이거? 익숙한 성의, 익숙한 하이? 아, 나 이거 염색했구나. 미용사한테. 어? 좀 괜찮은데? 이건, 어? 이것도 꽤 괜찮은데? 이거 괜찮다, 이거 봐봐. 이거 빼면, 올. 아, 이 정도 상자를 걸려서 얼음 상자처럼 힘들어 지팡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미 피라니야. 총총총 피라냐 총. 두더기 선수가 터터터터터터터 이르면 터터터터터. 두더기 선수 어디서 죽었니? 여기서 죽었구나. 와랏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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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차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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아, 너무 쉽네. 자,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얘만 죽이고.